양배추는 매우 건강에 좋은 채소 중 하나입니다. 양배추는 비타민씨, 칼슘, 철, 칼륨, 식이섬유 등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어 매우 영양가가 높습니다. 또한 양배추는 항산화 물질인 안토시아닌과 적색 플라보노이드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력을 높여주고 눈 건강, 건강간 건강 등에도 도움을 줍니다. 양배추는 또한 무기질과 비타민 함량이 많아 뼈 건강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. 뼈 밀도를 높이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양배추는 단지 음식으로만 섭취하는 것뿐만 아니라 양배추즙이나 양배추, 피클 등으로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양배추를 자주 먹음으로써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어서 양배추의 효능 요약 여덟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. 면역력 강화. 양배추에는 비타민씨와 아연, 마그네슘 등이 함유돼 있어 면역력을 강화시켜줍니다. 이. 눈 건강 보호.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비타민 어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안구 건강을 지켜줍니다. 삼. 소화 개선. 식이 섬유가 풍부해 소화기관을 원활하게 해주어 변비, 설사 등 소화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줍니다. 사. 노폐물 제거. 강력한 해독 작용을 가지고 있어 섭취한 음식물을 청소하는 역할을 합니다. 오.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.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어 동맥경화를 예방합니다. 육. 뼈 건강 보호. 칼슘과 비타민 K가 함유돼 있어 뼈 건강을 유지해줍니다. 칠. 피부 개선. 비타민씨가 피부 탄력을 유지해주며 노폐물 제거 효과로 피부톤을 개선해줍니다. 팔. 항암 작용. 각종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항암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.